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우리 창세기에서 한 장 넘기시면 출애굽기로 넘어갑니다. 근데 이 창세기에서 출애굽기 한 장이지만 연수로는 한 400년 정도 뛰어넘습니다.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었죠. 땅과 자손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땅과 자손을 약속하신 그 내용을 그 약속하신 내용을 풀어가는 것이 바로 출애굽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곱의 식구들이 애굽으로 내려갈 때에 창세기 39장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입애굽기, 어떻게 해서 애굽에 들어가게 되었는지 그 내용을 보면 나중에 보면 70명의 야곱의 식구들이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400년이 지난 후에 이제 70명의 그 가족이 이제 민족으로 크게 되었습니다. 하나의 민족을 이루고 또 그렇게 되니까 이 민족이 살아갈 땅이 필요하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출애굽시키고 약속한 땅으로 인도해 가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400년이 지나고 자꾸 인원수가 불어나고 민족이 되니까 애굽 왕에게는 이게 위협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애굽이 당시에는 잦은 전쟁이 있었는데 전쟁일 때 나가면은 이 유다 사람들이 민족과 같이 많아진 유다인들이 일어나가지고 자기네들의 그 전쟁에 다 나가고 여자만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전쟁을 그 자리에서 일으키면 자기 민족이 다 멸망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이 생각이 딱 들자마자 이스라엘 사람들을 핍박하기 시작한 겁니다. 노예를 삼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기 1장 딱 넘어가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1장 8절에 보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라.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을 괴롭게 하니라. 건축이 활발하게 이루어졌던 때였습니다. 근데 이 짚을 넣어야 이 건축물이 그리고 벽돌이 단단한데 그동안 짚을 이렇게 제공을 해줬는데 그걸 제공을 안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니들이 집까지 이렇게 다 베어서 집을 넣어가지고 벽돌을 견고하게 만들어서 쌓아가라. 그렇게 요청을 했던 것이죠. 출애굽기 1장 8절 이하의 내용을 계속 보면은요, 그 시키는 일, 노역이 모두 엄하였더라. 이제 못 살게 하는 거예요. 그냥 탄식이 저절로 나오고 부르짖음이 저절로 나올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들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셨습니다. 왜 부르셨냐? 왜 부르셨냐가 왜 들으셨냐? 물론 소리 지르니까 들었겠죠. 근데 하나님은 그의 탄식의 소리를 듣기 이전에 하나님은 기억하신 게 무엇이 있냐면 언약을 기억하신 겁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해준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귀를 열어 저들의 탄식 소리를 들으신 것이에요. 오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은 요 때를 기다리신 겁니다. 하나님 이 때를 기다리신 것이에요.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기 위해서 지도자로 세운 사람이 바로 모세입니다. 출애굽기 2장 23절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 그들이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그래서 모세를 부르셨는데요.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을 때에 모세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누구기에, 내가 누구기에 내가 바로에게 갈 것이며 내가 누구기에 애굽에서 주의 백성들을 인도하여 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내가 누구기에 하는 그 모세를 몰라서 모세를 불렀겠습니까? 뭐 이런 거 모른다면 문해력이 떨어지는 사람이죠. 내가 누구기에. 하나님 모세를 몰라서 부르셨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어떠한 사람인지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죠. 그럼 기드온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기드온이 하나님이 그 기드온을 불렀을 때에 그 이리저리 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하나님 앞에 기적을 요청을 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인정하겠습니다. 사사로 부르는 것을 내가 인정하겠습니다. 그 솜뭉치를 놓고 이것만 땅만 마르고 이것만 젖어 있게 하면은 네, 따르겠습니다. 생각해 보니까 이건 너무 쉬운 것 같아요. 그 다음 날은 솜뭉치만 마르고 땅은 젖어 있도록 이렇게 바꿔가면서 하나님을 요리조리 시험을 했죠. 네, 하나님은 요리조리 응답을 다 해주셔가지고 <laughs> 요리조리 피하지 못하게 만드셔서 기드온을 사사로 부르시고 세우셨습니다. 하나님 기드온 어떠한 사람인지 몰라서 기드온을 부르셨을까요? 모세가 누군지 몰라서 모세를 부르셨을까요? 내가 누구기에. 하나님은 다 알아요. 내가 너 누군지 다 안다. 근데 하나님은요, 우리를 부르실 때에 모세도 그렇고 우리를 부르실 때에 내가 누구인지는 사실상 상관이 없어요. 그 어느 누구라도 상관이 없어요. 우리가 돈이 있던 없던, 재산이 있건 없건, 학력 수준이 얼마나 있건 없건 하나님 부르실 땐 이건 상관이 없어요. 우리 모르시고 부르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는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단 한 가지밖에 없어요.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실 때는 우리가 순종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순종하는 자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든지 또 교회 앞에서든지 또 이 세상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구멍가게라도 좀 운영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세상에서 제일 쓸모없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불순종하는 사람이에요. 불순종하는 사람이 제일 쓸모가 없어요. 막 시키면 이리 뺀질 저리 뺀질대고 해놓는 건 하나도 없고 돈만 야금야금 타가면 뭐가 예쁘겠어요. 그런 사람들은요, 다 싫어합니다. 이런 불순종하는 사람들은 다 헌신짝과 같아요. 다 버려지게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사울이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부르셨어요. 참 기뻐함으로 또 기쁨으로 기름 부어서 세웠지만 하나님께서는 나중에 그의 불순종함을 보고 그를 세운 것을 하나님이 후회하셨습니다. 그의 불순종함을 보고. 그러니까 오죽하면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하나님은요, 예배를 싫어하시는 분인가요? 아닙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이 말씀은 불순종하는 자의 예배는 받지 않으신다, 그런 뜻이에요. 불순종하는 자의 예배는 하나님은 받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불순종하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도 듣지 않고 불순종하면서 무슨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그래요. 그건 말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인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질 않아요. 우리 아들이요, 가끔 아버지 사랑해요, 아버지 존경합니다 그러면서도 내가 시키는 거 있으면 안 해요. <laughs> 시키는 거 있으면 안 해요. 얘야, 설거지 좀 해라 그러면 아, 네 오늘 허리가 아파서 <laughs> 못한다 그리고 나중에 가서 아빠 용돈 좀 주세요 그래. 야, 이걸 죽여 살려 어떻게 해요? <laughs> 아빠 사랑하고 그러면 아빠가 이야기하고 얘기해 주는 거 좀 들어줄 줄도 알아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 예배한다며요. 하나님 찬양한다며요. 그러면 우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것이 여러분 올바른 행동이 아닐까요? 예, 할렐루야. 근데 모세는 여러 변명을 다 털어놓으면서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거절합니다. 하나님의 인내의 바닥이 날, 인내심의 바닥이 날 정도로 하나님의 인내심을 가지고 있는 기간은요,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시간이에요. 요 바닥이 완전히 사라지게 되면 <laughs> 하나님의 은혜가 거두어져 갑니다. 그럼 우리도 끝장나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인내심을 바닥나게 만드는 그런 수준에까지 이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화를 촉발시켜요. 하나님의 노를 촉발시킵니다.
하나님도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고집을 못 꺾으세요. 보니까. 왜 그렇습니까? 목이 곧은 백성이라 그래요. 강팍해서 못 이깁니다. 근데 못 이기는 게 아니라 강팍하도록 내두는 거예요. 그 강팍의 결과가 무엇인지 스스로 체험하고 맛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강팍한 것 자체는 스스로 멸망시키는 거예요. 고집으로 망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내버려 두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에게 관심 가져줄 때가 제일 좋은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관심 가져줄 때가 행복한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나에게 관심 가져주실 때는 때로는 고통도 주시고 또 곤란한 지경에 이르게도 하시고 다 콜링이에요. 콜링. 그래도 여기에 조금씩 반응하는 사람은 그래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척이라도 합니다. 이게 안 일어나던 일이 갑자기 생겨버리면 그냥 이게 무슨 일일까 싶어서 그래도 하나님 앞에 응답이 있건 없건 그냥 나가서 일단은 기도하고 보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은혜가 있는 심령은요, 하나님이 그 심령을 깨닫게 해주세요. 그래서 제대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 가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에 대한 포기는 이거 정말 무서운 거예요. 그때는 결국은 내 고집대로 살아가는 그 자들에게 마땅히 받을 심판에 이르게 하십니다. 로마서 1장 24절, 26절, 28절의 말씀을 읽어드리면 여러 번 제가 말씀드린 기억이 있는데, 그냥 세상 사람들이 그 강팍한 대로 하도 말을 안 듣고, 그래서 그러면 니들 그 고집 피는 대로 한번 살아볼래? 니들이 그렇게 태클 받지 않고 고집 피는 대로 한번 살아볼래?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내버려 둔다는 거예요. 내버려 두는 거예요. 로마서 1장 24절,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26절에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사. 28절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결과가 어떤지 아세요? 결과가 좋은 줄 알았는데 인간이 하고 싶은 대로 내버려 둔 결과 뭐냐면 그들은 다 거짓말하는 자들이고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돼버리고 동성연애하는 자들이 돼버리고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하게 되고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가 되는 거예요. 좋은 게 아무것도 없어요. 좋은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래 네 고집 부리는 대로 한번 잘 되나 보자 내버려 두잖아요. 짓는 건 죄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포기한 인생은 죄 가운데 죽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이 모세가 바로에게 먼저 한번 찾아갑니다. 너를 출애굽할 지도자로 세웠으니까 가라. 한번 갔다 왔어요. 제가 몇 주 전에 오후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이 여러 기적을 보여요. 손에다가 한번 넣어보고 지팡이도 던져보고 핏물이 나일강이 핏물이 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기적을 보게 하시고 난 다음에 우리 백성을 좀 내보내 달라. 바로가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쓴 잔을 마시고 하나님 앞에 다시 되돌아왔습니다. 하나님, 나 물 먹었는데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다시 온 거예요. 그래서 5장 22절과 23절의 말씀을 보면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돌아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 백성들 보내달라고 한번 갔다 왔더니만 이 바로가 더 괴롭히는 거예요. 그래서 더 학대하게 됐고, 그러면 이때쯤 하나님 구원해 주시던가 건져 주시던가, 하나님도 우리를 구원해 주시지도 않고 도대체 뭐냐 이거죠. 그때 하나님이 대답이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모세에게 하나님의 그 숨겨진 이름을 하나 툭 던져 놓으시면서 걱정 말아라 얘야, 걱정 말아라 얘야, 그런 말씀을 해주세요. 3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다. 내가 너희들에게 전능자 하나님 엘샤다이입니다. 엘샤다이 이름으로는 너희들에게 계속 나타났지만 거의 창세기부터 1장부터 창조주 하나님 거기에 다 엘로힘, 엘샤다이 이런 이름으로 다 말씀해 주셨는데 하나님이 비밀스럽게 감춰뒀던 이름 하나를 모세에게 딱 내놓습니다. 그 이름이 바로 야훼입니다. 여호와. 내가 그동안은 여호와 이름 이거 감추고 꽁꽁 숨겨두었는데 너에게 가르쳐주마. 나의 이름은 이제 여호와라. 내 이름은 바로 여호와라. 여호와의 이름의 뜻이 무엇이냐면 나는 맛이 변하지 않는 하나님이다. 나는 의리 있는 하나님이다. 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동일한 하나님이다. 내가 너에게 약속한 모든 것은 내가 잊지 않고 다 행하는 하나님이다. 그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4절의 말씀을 보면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래서 6절에 후반절에 보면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리라.
그들의 노역에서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부터 너희를 속량하여 내고 내가 너를 나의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힘이 나시죠? 하나님은요, 의리 있는 하나님이에요. 나 하나도 잊은 거 없다. 내 끝까지 기억하고 내가 너희를 구원해 줄 테니까 걱정 마. 이 이름을 주신 것이에요. 그래서 이 여호와라고 하는 이 말씀의 이름의 의미는 언약과 관계가 있어요. 그리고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것들을 끝까지 지켜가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언제요? 내 때에? 하나님의 때에. 학습한 결과가 있어서 좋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 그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엘샤다이는요, 내가 너희들에게 엘샤다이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이제는 내가 여호와로 너희들에게 나타나리라. 엘샤다이는 힘이 있고 능력 있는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근데 여호와는 의리 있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면 이 두 개를 합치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능력도 있고 힘도 있고 의리도 있고. 예. 힘만 있으면 어쩌면 깡패가 될 수도 있어요. <laughs> 그냥 막 휘둘리면 우리 그냥 다 끝나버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의리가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 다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자들 하나님 다 지키세요. 의리는 있는데 힘 하나도 없어요. 그럼 못 지켜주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전능의 하나님과 동시에 하나님은 의리 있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전능자 하나님 엘샤다이, 이 어원은요, 굵고 튼튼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팔뚝이 굵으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무쇠팔로 여러분을 딱 지켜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여호와는 언약과 관련된 이름인 거예요. 하나님은 그 언약하심을 가지고 우리를 끝까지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떤 약속을 했습니까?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처럼 12장에, 창세기 12장에 땅과 자손을 약속해 주겠다. 요 약속은 하나라고 말씀드렸어요. 자손이 있는데 땅이 없어요. 그럼 안 되잖아요. 근데 땅은 있는데 자손이 없어요. 그럼 그 약속이 이루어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건 동일한 약속인 겁니다. 그런데 하갈이 이스마엘을 낳았어요. 그러니까 옳지 않은 방법으로 후사를 이어가려고 했을 때 하나님이 다시 한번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십니다. 그 내용이 창세기 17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나는 너에게 있어서 전능한 하나님이라. 내 앞에서 너는 완전해라.
나를 띄엄띄엄 보지 마, 이런 얘기예요. <laughs> 나를 13579로 보지 마. 충청도 사투리로는 해성해성 보지 마, 이런 뜻이에요. <laughs> 이해하셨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그렇게 보지 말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별들을 보여주시면서 한번 세봐라. 몇 가지 셀 수 있는지. 그 셀 수 없는 그 자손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죠. 그러면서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입니다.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처음이요 마지막 되시는 분이십니다. 언약을 기억하시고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때까지만 조금만 기다리시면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의리 있는 하나님, 그리고 언약을 새롭게 하시겠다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선포해 주십니다. 6절에서부터 8절까지의 말씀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나는 의리 있는 하나님이다. 그 의리 있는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너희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지라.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으로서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겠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이 언약을 변치 않으신 하나님이 이 약속의 말씀을 주셨는데 이 말씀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반응이 별로 시원치 않아요. 신통치 않습니다. 9절의 말씀을 보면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새롭게 전달하여 주신 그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전달해 주었어요. 근데 그들이 들었습니까? 안 들었습니까? 안 들었어요. 9절을 보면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어떻게 해요? 듣지 아니하였더라. 분명히 약속한 거는 내 분명히 지킨다 그렇게 해놓고 얘기해 줬는데도 이것도 안 믿어요. 여러분, 이런 백성들을 죽여야 됩니까? 살려야 됩니까? <laughs> 이런 인간 죽여야 될까요? 살려야 될까요? <laughs> 참, 그들이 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않는 근본적인 이유가 이거예요. 마음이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듣지 않았다. 다른 말로 기분이 상한 거예요. 언짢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잖아요. 마음이 상하고 기분이 언짢으면 하나님의 말씀이고 뭐고 안 들어요. 자기 기분대로 하지. 자기 감정대로 하지. 제가 작년에 우리 수요일날 예수님의 마음 갖기 그 시간을 통해서 말씀드린 기억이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성령에 순종하려면 여러분 먼저 감정을 없애야 돼요. 여러분 성령에 순종하기가 힘든 이유가 감정이 나를 사로잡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감정이 내게서 해결이 되지 않으면 성령이고 뭐고 순종 안 한다니까요. 감정에 순종해버리지. 중요한 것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이 상했어요. 감정이 상한 겁니다. 그리고 힘들어요. 가혹한 노동으로 말미암아서 힘들어요. 하나님의 말씀이고 뭐고 내 마음도 상하고 죽겠는데 아유 빨리 좀 잠이나 청하고 내일 일어나서 또 노동의 현장으로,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급선적으로 버려야 될 신앙의 태도는 감정이에요. 악한 감정, 상한 감정. 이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가로막을 게 아니라 상한 감정은요 치유받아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상한 감정들을 <laughs> 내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가서 이 상한 감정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서 치유받아야 되는 문제인 겁니다. 그것이 해결이 되어야 하나님의 음성이 제대로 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상하였다 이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참 재미있습니다. 저만 재미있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도 재미있으세요? 재미있으라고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한숨 쉬고 계시면 제가 한숨이 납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마음이 상했다라고 하는 이 단어의 원문의 의미는 호흡이 짧다는 뜻이에요. 호흡이 짧아요. 호흡이 짧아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지으실 때에 호흡을 불어넣었어요. 호흡을. 그런데 그 호흡이라고 하는 것이 루아흐입니다. 이게 신약에서는 성령으로 번역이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시고 그 코에 루아흐, 하나님의 영을 후 불어넣으셨어요. 그래서 생명이 된 겁니다. 하나님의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창세기 1장 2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그 영이 루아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그냥 숨을 불어 넣으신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이 호흡을 불어 넣으실 때 길게 넣었겠습니까? 아니면 짧게 넣었겠습니까? 어떻게 하세요? 생명이 있으라 하고 이렇게 부어놓으면 딱 그냥 생명이 돼서 살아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고 말았겠어요? <laughs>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요? 생기다 만 사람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호흡이 짧다는 건 뭐냐면 성령을 덜 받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후 하고 깊숙이 들어 마실 수 있도록 내주시는데, 그럼 이 호흡을 짧게 하지 않는, 짧게 하는 그런 인생 되지 마십시오. <laughs> 이렇게 하지 마시고 깊이 있게 받으세요. 하나님은 늘 호흡을 길게 해서 우리를 주시는데 내가 받을 땐 코를 막거나 마스크하거나 뭐 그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그 깊은 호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제대로 생기기를 바랍니다. 제대로 생기셔야 돼요. 호흡이 짧아지면 생기다 말아요. 생기다 만 사람들이 설익은 것들이 문제가 많고 말이 많아요. 여러분, 고구마, 감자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계속 찔러보잖아요. 그러니까 설익지 않은 것은, 설익은 것들은 이제 더 삶도록 내버려 둡니다. 우리는 설익고 덜 익고 성숙하지 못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호흡이 길어졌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의 호흡도 길어지고 영의 호흡도 길어지고 말씀의 호흡도 길어지고 마음이 상하는 것이 아니라 그 깊은 호흡을 통해서 마음도 기쁘고 심령도 기운을 얻고 그런 심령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등장한 하나님의 이름은 의리 있는 하나님이세요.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우리 신의를 저버리지 않고 그 의리를 저버리지 않고 우리에게 깊은 호흡을 통하여서 다시 살아나가고 생명 있게 만드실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 끝까지 신실하게 붙드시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붙드시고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